안녕하십니까. 유유자적 전원생활티비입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이 자식 줄 달고서 저 산 꼭대기 올라갔다 다시 내려와서 도망가려다가 아마 나뭇가지에 걸린 것 같습니다. 줄이. <laughs> 이 자식 어디 도망가? 어? 어? 또 도망가? 일로 와 빨리. 일로 와. 간식 줄게. 간식. 짱가야, 간식 줄게. 일로 와. 간식. 어, 이 고양이 쫓아가는 것만 또. 야, 안 돼. 물면 안 돼. 물면 안 돼. 짱가, 고양이 물면 안 돼. 어디로 간 거야 이거? 야, 짱가. 야, 이거 또 이거 사냥 본능이 나온 것 같습니다. 고양이를 쫓아가다가. 야, 물면 안 돼. 야, 물면 안 돼. 엄청 빠르네. 고양이 물면 안 돼. 물면 안 돼. 이리 와. 간식 줄게. 짱가, 간식 줄게. 안 돼. 안 돼. 야. 이 물 내려가는 하수구 밑으로 급한 나머지 하얀 고양이가 숨어들었습니다. 그것을 쫓아가다가 짱가가 못 들어가고 있습니다. 짱가가 <laughs> 하수구 밑에 들어가려다가 지금 안 들어가고 이제 줄이 저한테 밟혀갖고 이제 못 도망갑니다. 이 새끼 어디 너 매일 산책 나오면 도망갈 궁리만 하지. 응? 고양이를 이렇게 쫓아다니면 내가 설마? 두더지도 못 잡는 게 잡는 신용만 하고 말이야. 너 이제 집에 가서 감옥 일 년, 일 년형에 처할 거야. 가자! 가자! 이 새끼 어디 도망다니고 네 멋대로 다녀? 어, 짱가! 앉아! 앉아! 말도 안 듣지? 앉아! 이 자식 그냥 말도 안 듣고 도망다니긴 하고. 앉아! 앉아! 엄마, 줄은 이제 꼭 밟혔어. 못 도망가 이제. 못 도망간다, 짱가야. 힘들지? 이 자식이 어디 들고양이나 쫓아다니고. 가자 집에 이제. 안 돼. 집에 가. 간식 줄게. 집에 가자. 아허. 안 돼.
집에 가서 감옥에 징역 일 년에 처하고 물과 간식을 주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! 목마르지 마. 어, 물 없어 임마. 얼음이 얼음. 물 갖다 줄게. 기다려. 이 자식이 말도 안 듣고 어디 산책만 가면 도망갈 생각하고 있어. 갑자기 힘을 탁 줘갖고, 응? 손을 놓치게 해갖고 도망가고, 도망가고 말이야. 그런 머리나 쓰고 이놈의 짱가. 기다려! 목마르지? 아, 물 줄게. 이리 가, 물 마셔. 이 새끼. 밥그릇도 다 엎어버리고 하여튼. 야, 여기다가 간식 줄 테니까 간식도 명태포 맛있게 먹고. 아, 자식 맨 사고, 사고만 치고 밥그릇도 다 뒤집어 버리고. 맛있냐? 사고 치고 와서? 응? 자식 틈만 나면 산책 가면 도망갈 생각만 하고 있어. 어? 순간적으로 탁 치고 나가고 말이야. 응? 나뭇가지에 고리를 걸어놔도 도망가고 말이야. 응? 아주 지능적이여. 그렇게 일탈을 반복하면은 재미있냐 이놈아? 어? 어디 들고양이나 잡으려고 쫓아다니고. 응? 북어포 다 먹었어? 밥 먹어 그것도 마. 아이, 사고 뭉치. 매일 사고 쳐요. 하여튼. 장가 이제 산책 안 가 이제. 오늘 산책 끝. 아이 자식. 앉아. 말도 안 들어 이제. 자자자. 그거 다 주워 먹어. 네가 다 엎었으니까. 맛있냐 자식아? 아, 배고프니까 안 먹을 수가 없지. 산책 갔다 와서. 응? 맛있냐? 빨리 먹어 자식. 아, 땀이 다 나네. 아, 이 힘이 아주 장사해 이놈 갈수록. 아, 자식. 사춘기인가 어제. 예.
천천히 먹어. 다 주워 먹어. 어. 아이고, 땀난다. 산책 한번 갔다 오고. 아, 자식. 아, 아이고야. 내가 다 숨찬다. 어디 막 줄을 달고 이렇게 도망 다니고 있어. 산에 가서 나무에 걸리면 오도 못해요. 아, 천천히 먹어, 임마. 이상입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